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치지 않는 고통, 가족을 향한 그치지 않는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주 설교를 잠깐 요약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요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그리스도인에게 피할 수 없는 사명이 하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가족 구원에 대한. 어, 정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사명은 피할 수가 없어요. 가족 가운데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가족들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족을 구원하실 때에 항상 먼저 은혜 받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죠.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시고 그 일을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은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되어 있다. 지난주에 아주 강조해서 이 말씀을, 이 어, 내용들을 어, 소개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바울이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있죠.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가족을 우선적으로 돌봐야 된다. 물론 여기에서 말하는 이 돌봄이라는 단어는 육신적인 필요를 의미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적인 필요를 넘어서야죠. 영적인 필요까지 가족들에게 제공해 주어야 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피할 수 없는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음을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최, 최고의 무기는 사랑입니다. 사랑, 진실한 사랑, 그리고 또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가족들에게, 가족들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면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 설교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로마서 말씀 말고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자신의 신앙 성적표가 무엇인지, 성적표가 어떤 부분으로 인해서 내 신앙의 성적표가 매겨질 수 있는지를 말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무엇이 나의 면류관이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열매가 될 것인가? 내가 살아오면서 편안하게 산 것, 내가 살아오면서 때로는 경력을 쌓고 했던 모든 것들은 면류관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진정한 면류관은 무엇인가? 바로 너희가 면류관이다. 바울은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양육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진 어떤 가족들 중에 한 사람, 그게 있으면 이 분이 나의 면류관이라는 겁니다. 성도님들이 우리 강성교회 예배를 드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천국에 입성을 하게 되면은 그게 우리 원로 목사님이나 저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사람을 살리는 것, 이것이 나의 면류관이지 세상의 수많은 커리어나 세상에 알아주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면류관, 내 성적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가족들의 어떤 그 영혼의 상태, 가족들의 어떤 영혼의 상태, 이것은 그대로 나의 신앙의 성적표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뭐 예외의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래요. 우리 가, 자녀들의 신앙, 가져, 자녀들이 교회를 떠난다든지 아니면 우리 주변의 가족들이 교회를 떠난다든지 우리의 어떤 짐이에요. 무거운 짐이기도 해요. 내 성적표가 좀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내가 변화되는 것만큼 가족들도 변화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이 자녀 교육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녀들이 그대로 나의 어떤 신앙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영적으로 죽어 있다면 우리의 어떤 영적 상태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서 구 장은 앞선 로마서 팔 장의 분위기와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능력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았고 해방이 되었고 자유함을 얻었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다. 굉장히 담대하게 사도 바울이 선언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로마서 팔 장이에요. 근데 갑자기 로마서 구 장에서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사도 바울에게 근심이 있다고 이야기. 자기 너무 끊이지 않는 근심이 있고 고통이 있고 마음의 아픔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가족들 때문에, 자신의 동료, 뭐 유대인들이죠. 자신의 어떤 친족들 때문에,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큰 근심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정말 기쁨으로 섬길 때 막 성령으로 충만하다가 아, 교회 다니지 않는 가족을 생각하면 마음이 답답해지고 무거워지고 힘들어지고 끊임없는 근심과 고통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딱 그런 상황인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까? 감사할 일이죠. 근데 내 가족들이 내 지금 골육의 친척들이, 지금으로 말하는 바울과 함께하던 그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큰 근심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바울의 고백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믿음이 없는 가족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사도 바울의 어떤 그 동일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울은 자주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우리의 어떤 골육의 친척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사도 바울이 근심과 고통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에 의한 고통이 아니죠. 동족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들의 어떤 영적 상태를 생각할 때마다 근심과 고통이 떠나지 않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구나 이런 근심과 고통이 찾아오는 것은 아니에요. 누구나가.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모든 사람이 근심과 고통 속에 가족들을 향해서 그런 마음들이 모두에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교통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울에게 흘러들어갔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이 사도 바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충만했기 때문에 이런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하면 가장 먼저 생각되는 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이에요. 그런, 그런 아픔 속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깊이 이해하고 수많은 설교를 들어 모든 내용을 꿰고 있다 할지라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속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슬픔과 근심이 우리 가운데 없다면 우리의 영성은 거짓일 가능성이 많아요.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 가족들, 안타까운 마음이 늘 있어야 돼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족들을 향한 기도가 없어져서는 안 돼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가족에 대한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습니까? 한 중년 부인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우리 남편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너무나 자상하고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희 가정은 참 행복한데, 그래도 우리 남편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더 좋아지겠죠? 지금보다 더 좋아지겠죠? 그러면서 어, 예수님을 굳이 엮더라도 너무 남편도 좋고 자상하고 나 다 좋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우리 성도님에게는 복음의 정신이 없군요, <laughs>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깨어있으면 남편이 아무리 친절하고 자상하고 해도요, 남편이 불쌍히, 불쌍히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어떤 그리스도와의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경험하잖아요. 그러면 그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아픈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뭐 남편을 보고 남편이 잘해주니까 아, 좋다, 이게, 이게 아니라 남편이 불쌍히 보여야 돼요. 가족들이 불쌍히 느껴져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가족들의 영혼의 상태에 대한 염려와 근심이, 근심을 동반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신다면 여러분의 그게 진짜 영성이에요. 마음이 아픈 가족들이 복음을 듣지 못한 그런 마음의 아픔들이 어, 있다면 말이죠. 혹시 이 자리 가운데 그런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한 번도 기도하지 않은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는 가족이 있어도 전하지 못한 그 죄를 한 번도 회개한 적이 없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까? 마음이 굳어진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동포를 향한 마음의 깊은 고통은 내가 소유한 주님을 향한 사랑에 비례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 가운데 동일한 근심이 생길 거예요. 가족들을 향한. 그 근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바울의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은 골육의 가족 때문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큰 사랑을 경험할수록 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이 엄청나게 커졌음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 여러분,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따라 태어난 혈통이 같은 유대인들이면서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들을 의미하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 우리에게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가족들이죠.
우리의 친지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한 고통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골육의 친척을 안타까워하는 이유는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돌아왔어요. 엄청난 큰 물결을 이루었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계속 거부하고 있었잖아요. 그런 마음의 아픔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 이방인들을 향해서는 그렇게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더 마음이 아팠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오랜 언약 관계를 맺어온 자기 동족들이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의 큰 사람이, 큰 사랑을 우리 모두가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주님을 몰랐을 때 생사를 같이 하고 운명을 같이 했던 내 동포, 내 가족, 내 친지, 내 이웃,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생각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면 가장 가까운 사람도 이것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그런 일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체험이 정말 진실한 체험이었는가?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던지, 여러분 둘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사랑 없음을 우리는 항상 회개해야 돼요. 이웃을 돌보지 못하는, 이웃의 형편을 돌아보지 못하는 성도님들은 어떠한 것이 그리스도인의 표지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의 표지. 만일 가족들이 우리 안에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예수 믿지 않은 가족이 우리에게 그것을 원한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주일 예배 가는 곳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수요 예배를 드리고 금요기도회, 교회가 일이 있을 때마다 가다 가서 봉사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표지입니까? 그것들을 제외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표지도 없다면 가족들을 전도하기는 너무나도 힘듭니다. 사랑도 없고 인내도 없고 복음도 없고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자녀들에 대한 희생이 전혀 없는, 우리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에 대한 희생이 전혀 없다면 그들은 복음을 듣기 힘들 것입니다. 사실 자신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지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걸림돌은 우리 자신일 수 있어요. 복음 안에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우리 자신들. 가족 복음화 비율이 저조한 것은 먼저 믿는 사람들의 미성숙 때문일, 때문일 가능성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성숙해 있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복음을 온전하게 듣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믿지는 않지만 가족들이 아직 살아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도록 우리에게 한 해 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가족들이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지를 모르잖아요. 우리에게 기회가 더 생겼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올해가 가기 전에, 아니 오늘이 가기 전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것을 계속 전해야 됩니다. 기회가 우리에게 찾아오기, 기회가 우리에게 없어지기 전에 말이죠. 가끔 장례식장에 가게 되면은 가족 중에 상을 당해서 슬픔에 잠긴 그런 어, 성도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가정, 우리 교회가 아닙니다. 어떤 가정에 딱 가면은 가족들이 죽었는데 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때가 있어요. 장례식장에서 제사상을 차려놓고 이런 상황들을 볼 때가 있잖아요. 저분은 권사님이고 집사님이고 예수 믿는 사람인데 장례를 저렇게 치르고 있다는 것은 저분에게 복음이 심겨지지 못했구나. 복음을 전하지 못했구나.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그 가족에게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에스겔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에스겔서 삼 장 십팔 절, 좀 잘 안 보이죠? 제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령 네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오. 그 핏값을 우리의 손에서 찾으신대요. 예수 믿지 않고 죽는 사람들, 그 사람은 결국에는 죄악 중에 죽, 죽지만 내가 그 핏값을 우리 손에서 찾을 것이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가족들을 책임지라는 영적인 어떤 사명을, 피할 수 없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사명을 거부하고 살아간다면 그 핏값을 내가 너에게 묻겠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골육의 가족, 우리가 늘 마음 가운데 품고 기도해야 될 대상이에요. 가족 구원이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우선이죠. 그리고 가장 긴 여정이기도 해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희 가족뿐만이 아니라 우리 친척, 우리 형님, 저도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아직도 너무 많아요. 고향에 가면은 다 이모님들 다 교회 많이 안 다니시고 그래서 이번에 정말 올 한 해 우리도 결단을 해야 돼요. 가족, 친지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의 마음에 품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을 구원해 낼 수만 있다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 가족 구원, 골육 친척 구원에 대한 엄청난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엄청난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 저주라는 단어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과 분리되어 멸망되는 것을 의미해요. 내가 저주받은가, 내가 멸망을 당하더라도 내 가족 친지들이 많이 구원을 받는다면 내가 그 길을 택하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성서학자들은 정말 바울이 저주받기를 원했을까? 저 <laughs> 다른 어떤 동족들이 다 구원받, 구원받는 조건에 혼자 이렇게 저주받는다면 정말 그러기를 원했을까? 여러분, 이런 비슷한 고백이 구약에 나옵니다. 모세의 경우에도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난 이후에 모세가 내려와서 엄청나게 화를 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달라고. 중보 기도를 하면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달라고. 대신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살려달라고 말이죠. <laughs> 이렇게 어, 기도를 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이나 모세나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져내고자 하는 열심에서 이 고백을 한 거예요. 차라리 내가 죽을지언정 우리 가족들을, 우리 친지들을 구원해달라. 하나님 앞에 그런 열심과 열정으로 고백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지 않는 가족들을 향한 사도 바울과 같은 열심, 사랑, 그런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을 구원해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죽을지언정, 그러니까 죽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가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면 그들은 정말 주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구원받지 못한 가족의 운명을 마치 나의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이 동일시가 필요해요. 고통 속에 있는 아, 말이죠. 그런 동일시가 이루어지면은 예, 복음을 전할 때 그 열정이 그런 사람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가끔 저는 그런 상상을 어, 가끔 그런 상상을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의 가족이, 이건 상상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불행하게도 주님을 믿지 못하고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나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 죽은 다음에 낙원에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은 낙원에 있는 사람이 저 음부에 있는 사람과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 나사로 거기에서. 여러분, 우리가 낙원에서 내 가족이 저 음부, 스올, 지옥에서 고통 속에 있는 모습을 우리가 봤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상상해 봤어요. 내가 낙원에 올라갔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 저 지옥에서 살려달라고. 그러면 나는 어떤 마음일까? 우리 하나님께 나도 그렇게 말하지 않을까? 차라리 나를 죽이십시오. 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내 가족을 좀 살려주십시오. 나 한 사람 죽고 내 가족들이 다 예수 믿을 수만 있다면, 천국에 올 수만 있다면 저를 대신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부모님의 마음이 그럴 수 있잖아요. 바울의 마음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지금 자기 동족에 대한 사랑이 너무 크니까 이 사람들 다 살려주시고 나를 저주, 나를 좀 저주해 주십시오. 이런 열정과 마음으로 그가 복음을 전하고 유대인들을 만났기 때문에 그 중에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단 말이죠. 이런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고 우리의 가족들이 정말 그곳으로 내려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복음을 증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새벽 기도는 길선주 장로님, 장로님에서 성, 이분이 전도사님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한 장로님과 더불어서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 새벽 기도를 시작할 때 성도들에게 아무런 광고를 하지 않고 새벽 예배를 드렸대요. 그랬는데 점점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해가지고 당시 평양 장대현 교회 새벽 기도 인원이 사백 명이 넘었다고 해요. 지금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요. 새벽 예배를 사백 명 이상이 와가지고 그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 기록에 있어요. 사백 명 와가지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가족의 구원이에요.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사람들이 새벽에 와가지고 아버지를 외치면서 엄청나게 뜨겁게 말이죠. 그 안에 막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람들이 회개의 영이 막 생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담대하게 가족을 향한 그 애끓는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평양에 대부흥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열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가족을 향한 안타까운 심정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주여 외치면서 기도하는 그 열정이 없다면 가정은 참 돌아오기가 힘들어요.
나 스스로도 열정이 없는데 어떻게 가족이 돌아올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열정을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든 가족이 한 사람도 택함받지 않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자, 우리 그 가족들을 택하셨다. 이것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칠 장에 보면은 어서 돌아오라는 찬양이, 찬송이 있습니다. 이 절이 되게 은혜스러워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우리 가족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가족들을 분명히 택하셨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고 기도하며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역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